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봄꽃이 한창인 이 계절이 너무 빨리 지나갑니다. 아무래도 이번 주가 만개한 벚꽃 최절정기로 판단되며 많은 사람들이 벚꽃을 보기 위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섬진강 자전거길을 따라 벚꽃 라이딩을 왔고요. 전라북도 임실군 섬진강댐 인증센터에서 시작할 예정입니다. 섬진강 생활체육공원에 있는 회문 삼거리에서 재집결하여 단체 인증사진을 찍은 후 섬진강 자전거길로 진입합니다. 좀 전에 많은 라이더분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았을 텐데 마침 오늘 이곳에서 옥정호 그란폰도와 메디오폰도 자전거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와 자전거길에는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 안전사고에 유의하며 전방주시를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라이딩 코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섬진강댐 인증센터를 출발해서 장군목 인증센터와 향가유원지를 거쳐 횡탄정 인증센터까지 진행할 거고요. 라이딩 거리는 대략 65km 정도 됩니다. 오늘 최종 목적지는 전라남도 곡성군 고달면사무소를 지나 고달면 복지회관 앞이며 섬진식당에서 식사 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당초 예상 출발 시간보다 좀 늦었기 때문에 점심 식사를 위해 좀 빠르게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옥정호 그란폰도와 메디오폰도 자전거 대회 코스와 겹치는 구간이라 맞은편은 많은 참가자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해 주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있고 싶어요.
덕치면 천담리로 접어들면서부터는 좀 한산하네요. 이제 우리끼리 집중해서 한적하게 라이딩을 이어갑니다. 4대강 중에서 섬진강 자전거길이 가장 경치도 멋있고 또 달릴 때도 가장 환상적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시죠. 제가 생각하기에도 지금 이 구간 섬진강댐 인증센터에서 장군목 인증센터까지가 가장 풍경이 좋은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약한 내리막길의 연속이고 도면도 고르고 가끔씩 강물을 건너는 구간도 나오고 파란색 줄 따라 달리니 몇 년 전 한창 국토종주 할 때의 추억도 많이 떠오르고 그러네요. 구담교에서 잠시 쉬면서 단체 사진 찍고 출발합니다.
야, 안 친해도 좀 붙어.
지금 지하철 해야 돼.
좀 전에 다같이 단체 사진 찍고 출발했는데 선두는 벌써 저만치 앞서 달려가고 있네요. 잠시 어영부영 하는 사이에 선두와 후미는 또 간격이 꽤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사람까지 다 영상에 담고 따라가려니 또 헉헉거리며 한참 동안 전력 질주 해야겠네요. 구담교를 건너 순창군으로 진입했고요. 장군목 인증센터까지는 4.5km 남았습니다. 먼저 장군목 현수교에 도착됩니다. 현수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잠시 쉬면서 사진 찍고 갑니다. 장군목 현수교 근처에 요강바위가 있는데 강물의 수위가 높아서 건너갈 수가 없네요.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고 그냥 통과합니다. 조금만 더 내려오면 왼쪽으로 용궐산이 보이며 큰 절벽 바위에는 잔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2021년 10월에 용궐산 잔도에 올랐을 때 바라본 섬진강 풍경이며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끝내줍니다. 산림휴양관 뒤쪽으로 용궐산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인증소가 있는 장군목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장군목 유원지는 전라북도 순창군 동계면 어치리 내룡마을에 있는 자연발생 유원지로 섬진강 구간 중에서 경치가 가장 빼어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구미교를 건너 500m를 달려가면 구암정이 나오는데, 구암정은 순창 출신의 학자인 구암 양배의 높은 덕망을 기리기 위해 후손들이 1901년에 세운 정자라고 합니다.
떡볶이 터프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집은 맛집이라 재료 소진이 되면은 먹을 수가 없어요.
구암정을 지나 2km를 또 달리다 보면 왼쪽으로 새로운 정자가 나오는데 바로 어은정입니다. 어은정은 조선 선조 13년에 양사형이 친구들과 시주를 즐기던 곳으로 정자의 원래 이름은 영하정이었으나 1919년 보수하면서 지금의 이름으로 바꾸었다고 하네요. 어은이나 영하는 모두 양사형의 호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구남교를 건너 채계산 방향으로 가는 중이며 향가유원지 인증센터까지는 16km 남았습니다. 그리고 들판에는 노란색 유채꽃이 많이 보입니다. 저 앞쪽으로 보이는 산이 채계산이며 왼쪽 봉우리 사이로 출렁다리도 보입니다. 2021년 10월에 출렁다리에 올랐을 때 바라본 섬진강 풍경이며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끝내줍니다. 채계산 출렁다리를 뒤로 하고 다시 열심히 달려갑니다. 왼편 바로 아래쪽으로 유채꽃 밭이 있어 내려가 봅니다. 온통 다 노란색이네요. 사진 좀 찍고 갑니다.
다시 경로로 돌아와서 향가유원지 방향으로 가는 중이고요. 적성교와 일광사를 지나 다리를 건너면 원촌 삼거리 앞이며 섬진강을 따라 계속해서 달려 지북 사거리로 가면 됩니다. 지금은 다리를 건너가는 중이며 섬진강의 폭도 많이 넓어졌네요. 위쪽 아래쪽 모두 한 번씩 훑어보면서 갑니다. 화탄 잠수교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은 이런 잠수교를 건너는 구간이 꽤 나오는데 혹시라도 비가 와서 강물이 불어나면 한참을 돌아가야 되나 다리를 건널 때마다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문득문득 떠오르네요. 열심히 전력 질주하여 겨우 사람들을 쫓아가고 있네요. 향가유원지 인증센터까지는 아직도 8km 남았습니다. 유풍교를 건너가고 있고요. 경천은 강천산에서 시작된 물이 순창 군내를 통과하여 섬진강으로 합류되는 하천입니다. 이제 이 데크길만 올라서면 향가터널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향가터널에 도착했습니다. 전라북도 순창군 풍산면 대가리 옥출산을 뚫은 길이 384m의 터널로 일제강점기 당시 일제가 순창과 남원, 담양 일대에서 생산되는 쌀을 수탈하기 위한 목적으로 철로를 가설하려고 터널을 뚫었지만 1945년 광복이 되면서 미처 철로를 가설하지 못한 채 현재는 그냥 터널만 남았고 터널이 끝나는 지점에 향가유원지 인증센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증센터 뒤쪽으로는 섬진강이 있으며 철교 가설을 위해 만들어 놓은 교각이 남아있는데 여기에 상판을 올려 자전거길로 활용하는 중입니다. 향가 유원지는 순창군 풍산면 향가 마을에 있는 자연발생 유원지로 섬진강의 중간 지점이며 강물이 산자락을 휘감고 도는 곳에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향가리를 행가 또는 행가리라고 부르며 섬진강의 강물을 향기로운 물이라 하고 근처의 옥출산을 가산, 즉 아름다운 산이라 하여 향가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섬진강을 따라 달리면 생사마을과 방산나루가 나오고 이어서 세종방교를 통과하면 대강면 신덕리로 진입이 됩니다.
전라선 철도길 밑으로 통과 중이며 이곳은 곡성역과 금지역 사이로 확인됩니다. 상기마을과 기천마을을 지나 요천대교를 건너면 세전마을에서 대사마을로 넘어가는 데크길이 나옵니다. 그런데 공사 중으로 길이 막혀 있네요. 공사 구간을 통과하여 횡탄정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전라남도 곡성군으로 진입했고요. 횡탄정 인증센터는 섬진강 자전거길에서 오른쪽으로 약간 들어가 있어 유튜브를 보다 보면 인증센터를 놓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위치를 잘 확인해서 인증센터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달려야 할 주요 구간은 다 달렸고요. 이제 마무리를 위해 고달 면사무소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을 벗어나서 농로로 달려가는 중이며 고달교를 지나 첫 번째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달리면 고달 보건지소 앞으로 도착됩니다. 오늘은 섬진강댐 인증센터를 출발하여 장군목, 향가유원지, 횡탄정 인증센터를 지나 고달 면사무소까지 65km를 달렸고요. 아름다운 섬진강을 따라 거의 평지 라이딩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평균 속도가 빨라 쫓아가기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벚꽃이 피는 시절 재미있는 라이딩 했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섬진강 자전거길 라이딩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